강태풍과 은서연은 차명계좌로 르블랑의 주식을 모아두었고 강백산의 지분도 함께 모아두고 있었어요. 태풍과 서연의 계획을 듣고 난 산들은 자신의 지분도 주겠다고 힘을 보태는 모습입니다. 강백산은 르블랑이 어려워지고 있는 가운데 천산화 개발서를 찾아내려고 정모연의 기억을 하루빨리 되돌려놓으려고 노력하는 모습이네요. 광식이라는 사람 박용자에게 찾아왔는데요. 20년 전 배순영이 바람이를 찾아다녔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남인순도 박용자도 바람이가 살아있다는 사실을 알아버리게 되었는데요. 집으로 들어서는 은서연을 보고 남인순은 네가 바람이냐고 물었어요. 서연은 남인순에게 자신이 바람이 아니라는 사실을 어떤 식으로 빠져나갈 건지 궁금해지네요. 예고편에서는 강바다는 강태풍과 은서연을 이용해 윤산들의 마음을 흔들어버리는 듯 합니다. 산들의 질투심을 유도해 자신 쪽으로 오게 하려는 듯 하네요. 박용자는 강백산의 서재에 들어갔다가 조금 열려있는 문을 발견하고 비밀의 공간을 드디어 발견하는 모습인데요. 비밀의 방에는 정모연이 있는 것을 목격을 했어요. 강백산의 20년 전의 살인사건을 눈감아주며 살아온 박용자는 천지신명께 빌어오기도 했었는데요. 이제는 더 이상 죄를 지을 수 없다는 생각으로 정모연을 탈출시켜 주었으면 좋겠네요. 어떤 전개들이 펼쳐질지 궁금한데요. 그럼 저는 다음 회차에서 뵙겠습니다.